안녕하세요. 또바이다육입니다. 이렇게 대품 큰 화분을 라울을 심으려고 만들어 놨습니다. 보세요. 이쁜 아가들이 이렇게 나란히 앉아서 있죠. 제가 크게 하나 만들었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예쁘게 만들었답니다. 구름도 있고 꽃병도 있고 무궁화 꽃도 있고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굉장히 크죠? <clears throat> 이 넓이가 거의 한 이십, 한 이십이, 삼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넓이가. 이렇게 색칠해 놓으면 예쁘겠죠? 개구리 아가들 이제 여태 계속 만들었던 아이고요. 오늘까지 이렇게 색칠을 또 칠했답니다. 내일 또 흙이 오면 계속 만들 거예요. 만들어서 쓰니까 너무 튼튼하고 너무 좋습니다. 예쁘지 않은가요? 이렇게 매니큐어 바르고 바니쉬를 바르고 이렇게 광택이 코팅이 잘 돼가지고 아이들이 물에 담가도 무너지지 않고요. 예쁘답니다. 그 아크릴 물감이 코팅이 잘 돼가지고 지워지지도 않고 정말 예쁘게 잘 된답니다. 예쁘죠? 콩분도 하고 큰 것도 하고 이, 이 아이도 보세요. 너무 예쁘지 않은가요? 음. 색깔이 예쁘죠? 이 아이는 좀 크게 만들었답니다. 음, 예쁘죠? 귀염귀염하죠? 이렇게 이제 여기다가 우리 아이들 이쁘게 또 심으려고 어, 다 마무리 했습니다. 오늘까지. 그리고 이제 내일 흙이 도착하면 이제 또 많이 만들려고 합니다. 이런 아이들 이렇게 토분 아이들을 좀 예쁜 화분에다 옮겨 보려고요. 그리고 좀 새롭게 봄단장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더 예쁘겠죠? 이런 창들도 저 예쁜 데다가 옮기면 더 예쁠 거고요. 음, 이제 자꾸 이제 봄이 돌아오니까 아이들을 이쁜 화분에다가 심어주고 싶네요. 그래서 앞으로 계속 만들 겁니다.
갖고 이제 봄단장 해서 또 우리 이웃님들 또 예쁜 모습 보여드릴게요. 이제 좀 잎꽂이 해가지고 좀 큰 아이들을, 이런 아이들 많이 커서 또 이제 큰 화분에다 옮겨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음, 마무리를 다 했고요. 네, 다 이제 음, 마무리 되면은 또, 또 봄에 옥상에 올라가면 다글다글하게 예쁘게 구워지면 더 예쁘겠죠? 예. 음. 호야도 이렇게 예쁘게 잘 자라고 있답니다. 가지마루도 예쁘게 잘 자라고 있죠. 우리 아이들 가지마루에서 이 아이, 어, 여기에서 이 아이 모주한테 가지치기 해서 텃밭에다가 꼽아놨더니 뿌리가 내려서 이렇게 또 한아름 이렇게, 어, 또 화분에 예쁘게 다져지고 있답니다. 예쁘죠? 네, 보세요. 예쁘죠? 매혹의 창인데요. 매혹의 창이 요즘에 어, 반짝반짝 자라고 있는 것 같아요. 달라졌어요. 진주 네크리스도 이제 옥상에다 갖다 놔야 되겠어요. 파릇파릇 해가지고 별로 안 이쁘네요. 이렇게. 이 아이도 뿌리가 내렸는데 한번 너무 목이 말라가지고 쪼글쪼글하네요. 이제 이 꼬지 한 아이들이 얼굴이 둥글둥글 나온 아이들을 이제 다 이쁜 화분에다 옮겨가지고 어, 정말 이쁘게 한번 키워봐야 되겠어요. 이 아이도 자보도 너무 통실통실하게 잘 자라고 있죠? 자보. 그리고 이 아이는 보세요. 하트 어스허브인데요. 아주 너무 이쁘게 통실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당글당글하죠? 이 아이는 많이 자랐죠? 꼬집기 한 아이. 어, 할로윈인데 이렇게 다글다글 아가들이 많이, 이 아이도 속에 아가들이 엄청 많이 나왔답니다.
예쁘죠? 쑥토이가 예쁘게. 리토스 좀 보세요. 많이 자랐네요. 밖에 야경을 한번 보러 갈까요? 우리 러블리 로즈가 예쁘게, 루다가 빨갰었는데 이렇게 초록초록 해졌답니다. 아가들을 품고 있죠. 이렇게 이 아이가 어, 목대가 부러졌던 아이인데 그거를 여기다 앉혀놨더니 뿌리가 내렸어요. 그래갖고 또 이렇게 아가를 만들었네요. 여기도 많이 났어요. 아가가 통실통실합니다. 그리고 이 아이 살구미인도 페트병에다 놓으니까 잘 자라요. 예뻐요. 그래서 목이 말라서 제가 어제 저면관수를 시켰답니다. 저면관수를 한 요 정도? 요 정도만 담갔다가 뺀 거예요. 여기까지 담그면 안 돼요. 물러서 무름병 옵니다. 요만큼 반만 이렇게 반 저면관수를 시키면 됩니다. 그래야지 무름이 안 와요. 여기까지 물을 주면 이게 다 녹아서 다 뚜두두두 떨어진답니다. 이 아이는 꼬집기, 아니 여기 얘네들은 어, 잎꽂이한 아이들이라서 풍덩 담가도 됩니다. 이게는 상토예요. 상토. 상토에다만 꼽아놨는데 이렇게 빵실빵실 잘 자라고 있죠. 모닝도 이렇게 목원부티도 이렇게 이쁘게 올라오고 잘 자라고 있답니다. 이렇게 죽었던 아이가 살아났죠. 소인재가 겨울에 죽었던 아이예요. 가을에. 근데 살아났습니다. 빗물을 갖다 막 부어주고 부어주고 했더니 잘 살아났어요.
예쁩니다. 예. 홍, 홍민도 아가들이 빵실빵실 잘 자라고 있죠. 이 아이들은 이렇게 잎꽂이에서 아가들이 이렇게 잘 밭대기를 해서 잘 있죠. 이렇게 이 아이는 제가 어제 싹 여기 얘는 솜털 같은 아이인데 제가 이거 또 뜯어낸 거예요. 안 뜯어내면은 죽은 것 같이 보이고 아주 지저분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솜털을 살살 이렇게 해서 뜯어냈답니다. 그랬더니 깨끗해졌어요. 이거 뜯어내줘야 돼요. 이렇게 이파리랑 같이 검해지잖아요. 이렇게 뜯어내주면 이렇게 뜯어냈더니 깔끔해졌어요. 그래도 앞으로 요 꺼뭇꺼뭇한 거는 이파리가 이제 다 이제 어 낙엽이 됐다고 해야 되나? 이 솜이랑 같이 뭉쳐있던 애가 까매졌잖아요. 근데 이거를 이렇게 뜯어줘야 돼요. 이렇게 뜯어내면은 다시 새싹도 날 거고 깔끔해져요. 이걸 그냥 놔두면 죽은 줄 알고 다 버리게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보고 뜯어냈어요. 그랬더니 깔끔해졌네요. 이렇게 정리를 해줘야 되겠더라고요. 가을에 그렇게 예쁘더니 이제 이렇게 시간이 흐르니까 또 이렇게 얘네들도 하엽식으로 이렇게, 이 하엽인가 봐요. 얘네들 털 하엽 이랑 같이 이파리랑 같이 까맣까맣 하면서 이렇게 뜯어낸 거예요. 보세요. 벌러지 같으죠? 뜯어내면 깨끗해져요. 이렇게 뜯어내다가 잘라진 아이들인데 여기다 꼽아놨어요. 뜯, 죽은 줄 알고 뜯었더니 생, 안에가 파래가지고 죽은 게 아니라 그게 떡잎 같은 그런 음, 털이더라고요. 그래서 뽑아냈답니다. 어, 하지 좀 보세요. 퍼릇퍼릇합니다. 이제 옥상에다 갖다 올려놓으면 이제 빨개지겠죠? 어, 이렇게 건강합니다. 파릇파릇해도. 흑장미 보셔요. 이렇게 예쁘답니다. 하루가 다르게 꽃이 예뻐지고 있네요. 이렇게 얘는 아직 봉오리고 얘는 지금 피기 직전이에요. 이뻐요. 예쁩니다. 실부실 햇살이, 햇살이 아니라 차들이 많이들 이제 유난하게 잘 빠지고 있죠. 와, 열심히들 달리고 있습니다. 뻥뻥 뚫려가지고 집으로 향하여 열심히 다니고 달리고 있죠. 이렇게 우리 동네가 이렇게 경치도 좋고 앞에 이렇게 개천도 있고 운동 코스도 있고 산도 있고 좋은 곳이랍니다. 저기 낮에 보면 오리들이 꽥꽥거리고 새끼들 데리고 둥둥둥둥 떠다니고요. 저 물에, 물속에는 붕어, 잉어들이 잔뜩 있답니다. 저 위에 올라가면 막 그 백조도 있고요. 굉장히 좋아요. 음. 이렇게 한 번씩 눈을 맞추고요. 어, 이렇게 샴페인도 이렇게 통실통실하니 잘 자리를 잡고 이렇게 다져지고 있답니다. 이제, 어, 옥상에 올라가면 아주 색깔이 엄청 예뻐지겠죠. 이 아이처럼. 이 아이는, 음, 항상 물이 빠지지 않고 그대로 있답니다. 적기성은 참 예쁜 것 같아요. 겨울에도 물이 많이 안 빠지, 안 빠지고 이렇게 수, 수놓은 것처럼 즐겁게 해준답니다. 아이들이 대체적으로 이제, 어, 물이 좀 많이 들어가고 있죠. 이렇게 화재도 빨개던 아이가 그때 그남 나름대로 또 핑크핑크하게, 어, 이렇게 적심했더니 이렇게 아이들이 얼굴이 두 개씩 나오고 있답니다. 이렇게 잘라줬더니 이렇게 빵실빵실 나와서 많이 컸답니다. 또 피 묻은 거 보세요. 오팔리나가 큼직큼직하고 퍼플 딜라이트도 아기를 품고 이렇게 이쁘게 피멍도 들고 이쁘죠? 오팔리나 피멍 든 거 보세요. 예쁘죠? 큼직큼직하고 예쁘지 않나요? 입니다. 이렇게 예쁜 아이들 예쁘죠?
페트병의 아이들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답니다. 오늘 여기까지 영상을 담아보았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그리고 항상 어, 긍정적으로 어, 좋은 생각만 하시고 행복하게 어, 편안하게 그렇게 재밌게 우리의 삶을 살아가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안녕.